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할 수 없는 입에 할 수 있는 말씀을 담으라. 할 수 없는 입에 할 수 있는 말씀을 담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 보면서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십니다. 근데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모세라고 한 사람을, 모세라는 한 사람을 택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모세는 역시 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일 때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 말씀에서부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네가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냥 계획대로 쭉 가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계획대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누구예요? 모세가 문제예요. 모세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두려워하죠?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에도 자기가 히브리인들을 구원해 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도 죽이고 히브리 사람을 갖다가 구원했어요. 그리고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울 때에 너희들 왜 같은 동족끼리 싸우느냐? 그랬을 때 히브리인들이 그랬죠. 누가 너를 우리들의 심판자와 지도자로 세웠느냐?
모세는 그게 두려웠던 거예요. 나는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무언가 내가 다 했는데 당신들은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이거였던 거죠. 이게 지금 기억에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야 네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했을 때 뭐가 기억난 거예요? 예전에 경험했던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게 두렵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거죠. 내가 해봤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에서도 이와 같은 것들이 우리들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이런 것들이 우리를 붙잡는 거예요. 예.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것들이 앞으로의 일들을 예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 이거 해라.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셨을 때에 이걸 선뜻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과거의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셨죠. 지난주에. 지팡이를 던져봐라. 어, 뱀을 변하니까 뱀 꼬리를 잡아봐라. 손을 넣었다가 빼봐라. 뭐 이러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난 능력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네가 가서 하기만 하면 돼. 내가 할 거야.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모세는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오늘 말씀을 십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되 이제는 나는 말을 못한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이 능력 있는 건 알겠는데 그 말을 이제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나는 말을 못해요. 그러는 거예요. 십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응. 근데 여기서 보니까 본래 말을 못한다. 이 본래라고 하는 말, 이 의미를 보니까 처음부터라는 거예요. 나 처음부터 원래 태어날 때부터 난 말을 못했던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에게 명령하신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말 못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자신의 두려움을 갖다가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러한 이유들을 가지고 두려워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뭐 우리 가정이 잘못되는 거, 아니면 뭐 어, 하는 일들이 사업이 망하거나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교회가 잘 안 되는 거, 이런 것들이 걱정이죠. 그렇죠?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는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예, 사실 그냥 우리끼리지만 우리끼리 얘기지만 사실 저는 뭐 우리 중국 가더라도 전 중국 갈 비행기 값조차 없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중국 교회를 세운다고 이러고 있죠. 삼백 개 교회 세운다 이러고 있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걱정들 때문에 이것이 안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두려움의 이유입니다. 근데요, 모세가 지금 하는 말을 들어봤을 때 두려움의 이유가 뭐, 뭐예요? 내가 말을 못한다. 내가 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게 두려움의 이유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를 세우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은 부족한 황재만 목사와는 상관이 없어요. 황재만 목사가 돈이 있건 없건 상관이 없어요. 교회 성도가 많건 적건 그건 상관이 없어요. 황재만 목사가 말씀을 잘 전하지 못해도 그거 상관이 없어요. 왜? 구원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를 세우는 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걱정하는 게 있습니까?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기 때문에 이거 못해요. 이건 걱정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의 이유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보내십니다. 하지만 모세는 두려워서 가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고 또한 자신은 본래 처음부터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모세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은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못하고 이게 없고 저게 없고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말이 사람을 구원한다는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모세가 두려워하는 이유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따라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히브리인들을 이미 이전에 경험했기 때문에 두려움은 있겠지만 그 두려움이 거짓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십니다. 내가 무엇을 경험했건 내가 무엇을 두려워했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만 우리가 따라간다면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는 우리가 못하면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하지 못하는 구원을 예수님께서 이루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지 못하고 할 수 없다는 것은 당연해요. 예, 그거 받아들이십시오. 난 못해. 예, 지금 황재만 목사가 뭐 우리 교회는 인원수가 작아. 뭐 우리 교회는 뭐, 어, 뭐 재정이 별로 없어. 이거 받아들이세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우리 가정은 원래 대대로, 뭐 저 같은 경우면 우리 가정은 원래 예수 안 믿는 가정이야. 그러니까는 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교회로 세운다는 거 못해. 이건 틀렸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대대로 그냥 좀, 예, 그냥 예수 안 믿는 집안이었던 건 맞습니다. 그건 받아들이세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이름으로 가정을 회복하여 교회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안 이루어진다는 건 아니에요. 그건 이루어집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래서 내가 하지 못하고 할 수 없다는 것은 당연하지만 두려움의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건 속고 있는 거예요. 그건 두려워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다고 하는 그 두려움의 이유는 거짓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를 보면 어 뭐 우주야 있어라, 별아 있어라, 달아 있어라, 지구야 있어라, 지구의 생물들아 있어라, 동물아 있어라, 식물아 있어라, 별 있어라, 해가 있어라, 낮이 있어라, 밤이 있어라. 다 말씀으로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면 있어라 말씀하시면 그대로 뿅뿅뿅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구원하겠다 말씀하셔요. 그러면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도 먼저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구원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가 그랬죠. 아, 나는 말을 원래 태어나면서부터 못하던 사람입니다. 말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래서 십이 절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뭐예요? 능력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능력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네가 말 못하는 건 상관없다는 거예요. 야, 너 말 못하는 그 입 누가 지었냐? 사람이 눈으로 보는 그 눈 누가 지었냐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말 못한다는 핑계를 대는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말하는 입을 누가 창조하였고 눈을 누가 창조하였는가? 누가 말하게 하고 누가 보게 하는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아닌가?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창조했을 때처럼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쳐 줄게. 너는 말만 해. 내, 내 능력의 말씀을 말만 해. 그러면 이루어질 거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되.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말합니다. 십삼 절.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 이 능력의 말씀을 그대로 내 입에 두고 말만 하면 되는 것인데 그것을 못하는 이유는 뭐냐? 그것을 가로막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믿지 않고 내가 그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의심하잖아요. 또 핑계대잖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내 입에 두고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말씀을 내 입술에서 그냥 내기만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이르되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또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래, 너는 못해. 넌 말도 못해. 너는 보낼 만한 자를 보내라고 하는 그 핑계, 그래, 너에게는 맞을 수 있어. 근데 구원을 이루고 창조의 능력이 있고 이 모든 것을 내가 이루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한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거예요. 우리들의 삶에서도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만을 바라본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고 그래서 그것을 갖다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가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두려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모세는 자신이 할 수 없으니 다른 사람을 보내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거 안 할래요. 하나님 그러니까 보낼 만한 사람 보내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면 내가 아론을 너에게 붙여줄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론. 너의, 예, 너의 형제 아론. 그래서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왜 노하십니까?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화나게 만듭니다. 왜? 말씀을 안 믿고 네가 가지 않으면 물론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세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획대로 움직이시니까요. 믿지 않는 것은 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기 위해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아론을 보내줄게. 예, 그랬어요. 그러면서 십삼 절, 십오 절 보시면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 입에 함께 있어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자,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건 인간의 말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 못하는 모세도 상관이 없어요. 말 잘하는 아론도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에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하시니까. 그래서 말 못하는 모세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고요. 이 말씀을 모세는 아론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구원은 하나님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이 구원의 말씀을 모세한테 주면 모세는 이 구원의 말씀을 아론에게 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론은 이 구원의 말씀을 바로에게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도 중요하지 않고 아론도 중요하지 않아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겁니다. 이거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걸 우리한테 적용하면 뭐냐? 부족한 황제만 중요하지 않아요. 인원수가 작은 우리 교회 중요하지 않아요. 돈 없는 우리 가정, 돈 없는 우리 교회, 돈 없는 나의 삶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해요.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중요해요. <coughs> 그래서 그 말씀을 나에게, 나는 그냥 내, 나에게 가져오기만 하면 되고 난 그걸 그냥 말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우리 처음 시작할 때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이게 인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인사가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실제로 축복하는 거예요. 왜요? 성경에 써 있는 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입에 두어서 내가 여러분들을 축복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전, 전 능력 없어요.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그럼 그게 믿고 있는, 듣고 다시 고백하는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할 수 없으니 다른 사람을 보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말을 잘하는 아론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한 대로 이루시기 때문에. 구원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실 때 가장 크게는 그 이름으로 함께 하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함께 하심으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을 너희가 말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에게 주시고, 모세는 이 말씀을 아론에게 전하고, 아론은 이 말씀을 바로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에 모세에게, 아론에게, 바로에게 이것이 구원의 말씀이 나타나는 거예요. 구원을 이루시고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모세가 아론에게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십육 절입니다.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가 모세가 하나님이라서 그래요? 아니잖아요. 이루어지는 구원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에게 있었고 그 하나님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론에게 알려줬고 아론을 그걸 절하니까 이게 오 이루어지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오 모세 대단한데 뭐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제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 이제 우리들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 예수 이름으로 가정을 교회로 세워가는 이 부모들이 무엇으로 권위를 세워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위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막 어, 내가 어른이니까, 내가 아빠니까, 내가 엄마니까, 내가 할아버지 할머니니까 그걸로 권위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것은 유교 사상에서는 그렇게 그게 먹히죠. 근데 아니, 성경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가 가지고 있으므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권위가 생기는 거예요. 모세가 아론에게 하나님이 된 것처럼 하나님과 같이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 두는 것은 말씀으로 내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부모된 내가, 목사인 제가 예, 하나님의 말씀을, 그 능력의 말씀을 나에게 가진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말을 바꾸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내가 행동해서 이루는 걸 경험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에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어, 글을 읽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합니다. 두려움을 확인하라. 대회 이후에 체, 체력이 고갈되어 말씀, 마음까지 지친 루아가 무엇을 하든지 무기력하고 두려워할 때가 있었다. 루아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루아에게 이렇게 말했다. 루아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나에게 두려움은 거짓이야. 두려움을 확인해 보면 거짓인 것을 알게 될 거야. 루아는 무기력과 두려움으로 학교를 가지 못하겠다라고 했었지만 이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서 학교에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루아를 이제 데리러 학교에 가봤더니 축구하고 있는 거예요. 신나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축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기력하고 두렵고 난 우울하고 난 못 간다라고 했던 건 뭐예요? 거짓이라는 거예요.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갔을 때에 그곳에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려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그걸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그러니까 이렇게 학교를 갔다 온 날, 용기를 내서 학교를 갔다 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그날 마침 말씀이 모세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말씀 묵상을 했던 루아가 깜짝 놀란 거죠. 혼자 말씀 묵상하다가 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가정예배 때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 모세가 나랑 똑같아. 애굽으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던 게 모세였거든. 근데 막상 애굽을 가니까 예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 이기더라고. 열 가지 재앙을 다 이기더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뭐예요? 여전히 루아는 연약합니다. 여전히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예요. 근데 무엇이 그 아이를 세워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아이를 세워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아이들의, 그 아이의 삶에서 경험되어지고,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이라고 하는 것, 말씀을 통해, 경험을 통해 알게 되는 거예요. 두려움은 확인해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확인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말을 못해요. 야, 말을 누가 지었느냐? 내가 너에게 할 말을 주겠다. 아니, 그래도 다른 사람 보내세요. 야, 내가 아론을 너한테 붙여줄게. 말 잘하는 아론 너한테 붙여줄게. 하나님은 굳이 다른 사람을 선택하셔도 되지만 왜 자꾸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를 사랑하니까. 구원을 이루셔야 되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걱정하지 말라. 내가 말한 대로 너에게 이루겠다. 구원을 이루겠다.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두려움은 예수 이름을 경험하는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할 수 없는 우리들의 입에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십시오. 그러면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내 구주. 제가 잠깐 기도하고 축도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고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의 입술에 담고, 할 수 없다는 나의 입술에 담고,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서 이루고 경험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할 수 없는 우리 입에 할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며 살아갈 여기 모인 모든 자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교회와 사업장과 나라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예수 내 구주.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우리 희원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해남 목사님 바이바이.
바이바이.